롤팬더 check it out. 자, 카직스 정글 강의 Let's get it. 자, 십일 Q 찍어주고, 카직스는 웬만하면 칼부 스타트 안하고 버프 스타트 하는 게 좋아. 왜냐면은 고립 패시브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있으면 Q 데미지가 어마어마하게 세죠. 그렇기 때문에 꼭 블루나 레드부터 먹는 걸 추천할게. 자, 그리고 이 게임은 내가 새벽에 몰컴을 한 라이브 방송이야. 그래서 내가 말을 안 하고 게임을 하거든. 그래서 말을 안, 근데 이 카직스라는 챔프가 내가 느끼면 느낄수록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강의를 해주는 거니까 한번 듣고 어, 보고, 아, 카직스 좋구나, 한번 해봐야겠다, 연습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지금 뭐 라이브를 보시는 분들은 알 거지만 이제 곧 영상들을 올릴 거지만 어 막 내가 진짜 말도 안 되는 연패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 영상들도 편집하고 올릴 건데, 그래서 내가 지금 이 카직스로 조금 많이 복구를 하고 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이 카직스라는 챔프가 어 진짜 좋구나, 요런 거를 한번 쬐끼빠리하게 몸으로 그냥 흡수 흡수 블라디처럼 흡수해봐. 무난한 풀캠 해볼게. 이번 영상은 좀 풀 영상으로 어, 설명 하나하나 해주면서 올려볼게요. 여러분들한테 도움 좀 되게. 어, 딱히 갱을 갈 데가 없으면 그냥 풀캠 도는 게 좋아. 어, 카직스는 굉장히 초반에 강한 챔프라서 뭐 삼 렙 카정 같은 거 가도 굉장히 좋은데, 어, 굳이 여러분들이 그런 도박을 하기 싫다 그러면 나처럼 그냥 풀캠 돌아도 돼. 삼 분 삼십 초 전에 이 캠프가 돌아지기 때문에 어, 느리다고 생각 안 할 수 있어. 이 카직스를 많이 지향하지 않는 사람들의 이유는 뭔가 jungling도 느리고 그리고 진입각도 어렵고 막 다루기도 어렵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나도 그래서 처음에 많이 안 했는데 이번 시즌은 너무 많이 좀 세진 느낌을 받아서 그냥 많이 잘 다루지 못해도 어, 어느 정도 할 줄만 알아도 어, 그냥 가고 빨아버릴 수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제 바위게 상황에서 일 대일을 만나잖아. 보통은 잘 안 져. 어, 그냥 앞점프 갈기고 Q 존나 난사하면 어떤 챔프던지 간에 거의 만나면 이긴다고 보면 돼. 어, 그래서 싸움을 쫄지 마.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났을 땐 대신 맵을 잘 봐야겠지. 자, 여기서 니코 잡아주고, 고립 방금 들 봤지. 어수를 들고 그 다음에 고립이 떴을 때 Q 데미지는 어마어마하다. 어맹란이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그리고 라인은 어, 요렇게 빨리 같이 밀어주는 게 좋겠지. 왜냐면은 우리 bottom이 집 타이밍을 잡아야 되니까. 근데 보통 이렇게 집을 밀고 집을 안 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저 티어 같은 경우는. 그치? 어, 여기도 그렇게 고tier는 아니지만. 그래서 꼭 핑을 찍어줘야 돼. 백 핑 찍어주고 빨리 집으로 꺼져버려라. 어, 이렇게 설명해주고. 자, 뭐 그라가스 지금 윗바위게 먹으러 술 처먹고 가고 있잖아. 자, 그러면은 저기서 내가 저기까지 가는 시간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어, 그냥 저기 있다 정도만 팀원들한테 유지시켜주고 나는 떡두꺼비 먹는 느낌으로 안 했네 내가. 어, 그래서 이렇게 위쪽으로 지금 top갱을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역갱을 치려고 가는 거야. 어.
자, 여기다 핑와 박아주고, 오케이. 자, 요렇게 이제 와드 지워주는 그런 느낌으로 그냥 고든 램지처럼. 어, 뭔가 이렇게 <laughs> 라이브로 말 안 하고 후시로 이렇게 녹음 따니까 좀 재밌네. 어, 쭈키빠레 맨날 이게 라이브로 했거든 내가. 음. 자, 그리고 요런 와드 굉장히 중요하고, 갓나 새끼 바로 이런 식으로 여기 이럴 때 앞점프 먼저 갈기면 안 돼. 지금 써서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는 거지. 짝을 샤이 짝을 샤이 얄라끼뇨 이런 식으로. 어, 방금 같은 같은 경우, 아니 잠깐, 요거는 또 이제 야수 없으니까 나, 나서스 위에 보이니까 그냥 일 대일 뜨면 돼. 족밥이야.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칼날부리 그냥 압수시켜버리면 돼. 이거 내가 먹으면 개꿀이야. Q 이런 식으로. 자, 고립이 떠 있을 때 Q 강타 하면은 거의 뭐 안 뺏긴다고 보면 돼. 자, 그리고 방금 같은 경우에 이렇게 점프부터 쓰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야스오를 잡을 때 뭐 돌려서 한번 봐봐. 근데 점프를 가까이 붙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점프부터 안 쓰는 게 포인트야. 이 카직스 잘하시는 분들의 가장 큰 장점이지. 진입각을 존나게 잘 본다는 거. 나도 그거를 잘 보는 사람은 아니야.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본적인 거야. 카직스를 할 때 내가 거리를 약간 이런 느낌이지. 음, 리신으로 할 때 음파를 먼저 맞추고 들어갈 거냐, W ward 방어로 거리를 좁히고 들어갈 거냐, 아니면 그냥 걸어가서 좁힐 수 있는 거리에서 E부터 슬로우 묻히고 W 그 다음에 Q 상대방이 플 쓰는 거 보고 맞출 거냐, W 방어 따라갈 거냐, 약간 이런 느낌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유일한 카직스의 그 이동기, 약간 비, 이즈리얼 비전 이동 같은 거기 때문에 좀 잘 써야 돼. 잘못해서 점프를 하다가는 그냥 점사당에 죽어버린다. 어, 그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그리고 생각보다 유충이 빨라. 근데 이렇게 모아서 먹으면 안 돼. 내가 지금 이거는 좀 실수한 건데, 유, 카직스는 유충을 먹을 때 안 모아서 먹으면 고립이 계속 떠. 어, 근데 이게 모아질 수밖에 없지. 그지? 한 마리 잡을 때. 근데 안 모아지게 할 수 있어. 가운데 들어가서 먹으면 돼. 오케이? 음. 근데 뭐 상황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어, 요런 식으로 어, 쭈키빠리 하면 좋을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바리. 자, 그리고 블루 지금 나왔지? 그리고 블루 딱 먹는 느낌으로 어, 블루 살짝 먹어주고 그 다음에 육 렙 딱 찍어주면은 무조건 일 렙 그 선마는 Q 선마 해주는 게 좋아. 이 Q가 카직스의 유일한 그 공격 패시브, 아, 공격 스킬이기 때문에 이거를 여러분들이 먼저 선마를 해주면 너무 좋다. W부터 선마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는 굉장히 비추야. 어, 왜냐면 내가 그냥 버스 타겠다는 마인드거든. 근데 여러분들 버스 타고 싶어? 캐리하고 싶어? 캐리하고 싶지. 그러면은 Q 찍어야 돼. 오케이? 자, 그리고 바위게까지 먹어주고. 자, 지금 레드 저기 반짝반짝 노란색으로 빛나잖아. 자, 그라가스 위치 확인. 자, 이런 건 역갱 살짝 쳐줘야지. 왜냐면은 내가 지금 굉장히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럴 때는 그냥 앞점 갈겨버리면 돼. 근데 우리 팀이 죽을 것 같지만 나는 그래도 존나 세잖아. 자, 그리고 여기서 그라가스 한번 여기서 이십 조댐 나이스. 정글 차이 <laughs> 정글 차이 야이야호. 어, 죽을 뻔했는데 뭐 고립이 떴기 때문에 에, 상관도 없고요. 자, 그럼 여기서 라인을 push push baby 해주는 거야. 어, push push baby. 이때 내가 어떤 생각을 가졌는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설명을 해주면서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아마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자, 그리고 그라가스는 피가 갈린 상태로 아래로 갔지. 자, 그러면 나는 위에 가서 가정적 아니야 안정적으로 카정을 보면 되겠지. 자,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뭐야? 야스오 위치야, 나서스 위치야. 자, 그래서 맵에서 나서스 오케이 저기 있잖아. 나 이럴 때는 나서스 위치를 계속 주시하면서 주지 스님처럼 하면 돼. 평정심을 잃지 마. 자, 그리고 여기서 더 이상 그라가스랑 짱 뜨지 마. 왜? 야스오가 오고 있었기 때문에. 자, 그럼 이럴 때는 여기 넘어가서 여기서 돌거북하고 늑대 왜 안 드세요? 돈이 존나 많잖아. 이런 거 실수하시는 분들 존나 많아. 집을 빠르게 찍어가지고 어 빨리 아이템을 사온 다음에 그 다음에 캠프를 이제 돌아야 돼. 이럴 때 돌거북 먹고 늑대 먹고 쬐끼빠리 하면 동선이 낭비가 되겠지. 그러면은 굉장히 낭패를 본다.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용가리 싸움 내가 째끼라웃하게 할 수 있겠지. 왜? 기회가 나왔으니까. 웬만하면은 일 코어로 기회 가는 거를 추천해. 카직스랑 굉장히 잘 맞는 아이템이야. 어, 그렇기 때문에, 왜냐면 카직스는 이 갓나 새끼, 돼지 새끼, 얘를 죽음 죽이면 돼. 어, 앞점프 갈긴 다음에 궁 쓰고 더블 딱 하면서 여기서 Q로 그냥 병신 이런 식으로 죽여버리면 돼. 에, Let's get it. 에. W를 그리고 가까이서 쓰면은 피업이 된다잉. 그거 하나 알아두면은 완전 알라신이다잉. 자, 그린 다음에 어 저런 식으로 딱 해주고 오케이 좋았어. 그럼 여기서 안정적으로 용 먹으면 되겠지. 그치? 왜냐면 그라가스 뒤졌고 bottom 뒤졌고 하지만 여기서 용 바로 먹는 건 하수잖아. 이거 봐. 뭐를 해? 카정을 해. 자, 이게 뭔가요? 어, 자, 용을 먹는 거는 안정적으로 언제든지 내가 강하기 때문에 먹을 수 있어. 자, 근데 이런 타이밍에는 카정을 쳐주는 게 베스트지. 왜? 그라가스가 집에 갔다 왔을 때 먹을 게 없어 봐. 기분 어떻겠어? 좆같겠지. 자, 여기 지금 그라가스 봐봐. 존나 지금 블루 먹으러 왔는데 뭐 없어. <laughs> 삐용따. 자, 여기서 이 고립 떴으면 데미지 지려버려. 그냥 지리고 먹고 let's get it이잖아. 자, 그럼 이럴 때는 그냥 이큐만 딱 해주는 거야. 이러면 바루스 기분 좋아 안 좋아? 존나 좋아. 그냥 오자마자 피 반 갈렸어. 그럼 뭐야? 갈릴레오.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여기서 용가리 안 치는 느낌. 왜 안 치냐? 그라가스가 만약에 여기서 용가리 먼저 친다. 그럼 내가 가서 싸워주면 돼. 어, 지금은 그리고 용을 치다가 뒤질 수도 있어. 내가 지금 사 킬을 먹었기 때문에. Nice top 가렌 나이스. 자, 그러면 그라가스 지금 위치 보이잖아. 이런 거 역갱 쳐주는 거 별로 안 좋아. 왜냐면 굳이 지금 졌다가 턴을 쓴다고 이득 볼 게 많이 없잖아. 그럼 윗동선 트는 거야. 왜? 유충 나오니까. 그럼 그라가스 비용딱은 아래서 먹을 거 하나도 없지. 왜? 내가 카정을 쳤고 그 다음에 나는 아래 거 내 거 다 먹고 그다음 위로 올라가서 유충. 만약에 그라가스가 유충 막으러 온다. 맞짱 뜨면 돼. 어, 그냥 그 느낌으로 해버리면 돼. 음.
쉬지 않고 말하니까 쉬마렵네. 뭐야, 그라가스 순간이동한 거. 아니, 저거 니코였네. 씨. 맵에 있는 거 니코였구나. 낚여버렸네. 자, 근데 어쩔 수 없지. 자, 여기도 이 큐 딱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죽는 순간 완전 조져버리는 거거든요. 에? 야스오는 기분 굉장히 좋은 상황. 하지만 괜찮아. 어, 여러분들 킬 먹고 제압kill 주는 거 일상이잖아요. 솔직히 뭐 킬 먹고 제압 안 주는 여, 분들이 있습니까? 없죠. 어, 만약에 나는 킬 먹고 제압 안 주는데 이러는 사람들은 비웅, 그, 아니 거짓말쟁이. 자, 이제 여기서 어떤 식의 플레이를 하면 좋을까? 자, 유충빨에 tonight 하는 거지. 왜냐면은 내가 지금 너무 세. 지금 아이템 봐봐. 살발하잖아. 그냥 살 떨리잖아. 어, 이럴 때는 어떤 오브젝트라도 웬만하면 안 주는 게 좋습니다. 어, 이럴 때는 이렇게 먹어주는 플레이 정의 플레이. 어. 자, 그리고 유충이 요네가 또 도와주면은 굉장히 빠르겠지? 어, 그냥 빨라 머신이겠지? 어, 이거 봐. 유, 이거 고리 계속 더 있지. 왜? 안 모았잖아. 아, 모으지 않고 먹으면 세 마리의 고립이 다 떠. 오케이, 개꿀이지. 자, 우리 bottom 이즈리얼 뒤져버렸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어떤 플레이 할 것 같아요? 그렇죠. 들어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왜냐면은 위에 뭐라도 있나, 어, 털어먹을 게 있나. 자, 그러면 만약에 없네? 그럼 이렇게 와드, 여기다 이 위치에 와드 박는 거 잊지 마세요. 어. 자, 그럼 여기서 있죠. 오케이. 뭐 먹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상대방이 bottom에 있을 때 최대한의 이득을 본다. 아, 득도했다. 그 느낌으로. 자, 이거 짜면 돼. 음. 안정적으로. 음. 자, 그리고 칼날부리까지 먹어주면 돼. 그라가스 죽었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아가리 안 털고 어, 그냥 집중해서 하면은 그래도 막 예? 좀, 좀 칩니다. 예. 하지만 어, 말없이 할 거면 비제이 왜 하지? 아, 비제이 아니고 유튜브 왜 하지? 오케이. 이런 식으로 고립 데미지 받죠. 이런 식으로 가가지고 얘도 죽여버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예. 어때요? 이게 카직스입니다. 네. 상대편이 우리 팀보다 조합이 지금 훨씬 좋아. 그렇기 때문에 게임을 빨리 끝내야 돼. 어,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카직스 뭔가 초반에 굴릴 수 있는 챔프를 했으면 빨리빨리 굴리는 게 좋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해줘? 그라가스 위치 보이잖아. 자, 그러면 그라가스가 만약에 아래로 오면은 어, 죽여버리면 되는데 아래로 안 오니까 늑대 또 카정하면 돼. 그러니까 계속해서 맵을 보면서 상대방 정글 들어가 주면서 어, 내가 카정을 카정을 계속 상대방의 그 정글을 압수하는 거야. 근데 이런 걸 만약에 막으러 오잖아? 그러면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어. 내가 궁으로 빼던 이로 빼던 그 라이너들을 어그로 땡겨주면서 최대한의 손해를 보게 할 수 있단 말이지. 음. 자, 여기 숨어 있다가 또 암살 한번 해볼게요. 아, 자, 여기서 잡았죠? 자, 이거는 니코였네요.
아쉽습니다. 용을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용 각이 계속 안 나와. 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이거 먹을게요. 이거 먹고 용각 살짝 보는 느낌으로, 용각수 느낌으로 지금 top에 그라가스 있기 때문에 top 쪽에 자, 여기서 자연스럽게 어, 먹어주면 됩니다. 자, 이럴 때 점프로 가지마. 굉장히 이런 거 중요합니다. 갑자기 점프로 용 쪽으로 들어갔어. 근데 갑자기 안 보이는 시야에서 상대들이 후다닥 달려들 수도 있단 말이지. 그래서 안정적으로 돌아가. 어, 마음이 급하더라도 돌아가서 먹으면 돼. 그리고 생각보다 용 먹는 속도 엄청 빠릅니다. 고립 때문에. 그래서 카직스는 뭔가 사 렙이나 오 렙에 용 먹어도 엄청 빨리 먹을 수가 있다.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딱 점프해서 이런 식으로 딱딱딱. 이거 봐. 고립 뜨면 어떻다? 고자 만든다. 어, 그 느낌이다. 음, 존나 세지. 그러니까 그냥 카직스 하세요. 지금 존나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진짜 그냥 존나 좋은 것도 아니고 개 좋아요. 제가 지금 카직스 승률이 제일 좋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네, 카직스랑 비에고 두 개인데 비에고도 조만간 이런 식으로 강의 한번 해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댓글에 어, 아, 이런 식으로 강의해 주니까 진짜 좋다, 어, 라는 생각이 든다면 댓글에 어, 쬐끼빠리를 남겨주세요. 쬐끼빠리, 쬐끼빠리, 야이야호. 장난이시, 장난이고요. 아무튼 그렇게 남겨주시면 어, 제가 많이 한번 어, 좋은 도움되는 영상들 이렇게 중간중간에 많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라가스 위치는 계속 보이죠. 어, 자, 근데 쉬는 시간 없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뭔가를 안 할 때도 계속해서 어, 정글을 먹고 계속해서 쬐끼빠리 하고 이거를 여러분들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어, 이, 어차피 정글 속도 개빨라. 지금 개빠른 거 보이잖아. 그 다음에 이 렙은 무조건 더블유 선마 어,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늑, 이렇게 해주고 늑대 먹고, 자, 여기서 아래로 쫙 또 돌면 되면 안 되죠. 여기서 집에 바로 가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저는 안정적으로 밤끝을 갔습니다. 남자는 남자의 몸에서 무슨 냄새가 난다? 밤꽃 냄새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밤끝을 가는 겁니다. <laughs> 아, 농담이고요. 어, 이거는 왜 밤끝을 갔냐면 내가 지금 킬을 많이 먹었고 뭔가 상대방의 씨씨기들이 굉장히 좋잖아. 그라가스랑 야쏘란 말이야. 그냥 그라가스가 이나 궁만 쏘도 내가 야쏘 궁에 맞고 뒤질 수도 있어. 바루스 궁도 있고. 그래서 이럴 때는 밤끝으로 이코어를 올려주면은 너무 좋아요. 자, 그럼 여기서 궁 켜주고 그냥 앞점프 박으세요. 그냥 이런 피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가가지고 고립 뜨면 이거 Q 데미지 그냥 큐티 걸 존나 세잖아요. W로 땡 이런 식으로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와긴 이런 식으로 해주시는 겁니다. 어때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히고 그냥 콕 부셨죠. 바로 부셔주시고 딱 합니다. 뒤에 새끼들 다 왔잖아요. 저걸 앞으로 도망가. 이런 식으로. 어, 뒤에 그냥 나서스 야스오 얼타겠죠. 어, 이런 식으로 딱 가주는 거죠. 이게 센스 플레이. 더블 딱 해주고 이 싸우면 됩니다. 이제 천천히 싸우면 돼요. 뒤로 아, 존나 세네 이 새끼. 개대가 이 새끼. 자, 하지만 어 kiting 하시면 됩니다. 나이스. 어, 이런 식으로. 여기도 고리 떴죠 땡. 흉딱 그냥 Q 한방 짝을 차이 랄라길러 블링길리 이런 식으로 어 째끼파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스 야, 이거 너무 좋잖아요. 자, 이때부터는 어, 상대편의 정글을 또 다 뺏어 먹어주는 느낌으로 그냥 양악 중에 양악 어, 그런 느낌으로. 자, 그라가스 또 먹으러 왔는데 없잖아. 이거 여러분들 이런 거 당해봤죠? 흉딱 딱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글이라고 생각해보세요. 기분이 그지 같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플레이해주면 됩니다. 유리할 때는 어, 상대편 정글에 살아라. 누구의 명언이다? 럴판티의 명언 중에 명언이다. 어, 잭 더 파리. 예. 자, 그리고 헤르메스까지 가주세요. 왜? 씨씨기가 많잖아. 자, 그리고 삼 코로는 요거. 어, 자, 이 세릴다의 요 뭐식이 뭐냐, 원한인가 뭔가 이거 가주면은 W에 슬로우가 묻어요. 그 다음에 W에 안 그래도 슬로우가 지려버리는데 여기에 슬로우가 또 묻었다. 그러면 그냥 슬로우 켈리 가서 샐러드 먹으세요. 자, 아무튼 어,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어, 떡두꺼비까지 어, 아주 맛있게 어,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내가 상대방의 정글, 오브젝트 이런 거를 다 내가 압수시켜 버릴 수 있겠죠. 자, 그런 느낌으로 좋았어요. 자, 나서스가 농사를 잘 지었군요. 굉장히 세네요. 음. 자, 근데 여기서 굳이 뭐 내가 저기 붙어준다고 해서 이득을 보진 않을 것 같아. 자, 그럼 이거 레드 나오죠. 또 압수합니다. 그냥 압수 계속하세요. 압수수색 하는 것처럼. 이거 뭐야? 이 새끼 미친놈 새끼 이거를 먹으려 그래? 왜 존나 세요 그냥. 어이, 그냥 만나면 도망가야 돼요. 만나면 반갑다고 뽀뽀뽀. 더블 하면 죽죠? 주라고요. 이런 식으로 그냥 압수하시면 됩니다. 그냥 상대방이 절대 뭔가를 못하게 그냥 억압시켜 버리는 거죠. 여러분들 억압 스타일 좋아합니까? 음, 전 좋아합니다. 자, 아무튼 어, 자, 여기서 이제 야스오, 야스오랑 일 대일 뜰 때 근데 조심해야 돼. 야스오도 생각보다 제압도 먹고 세기 때문에 여기서 거리 주지 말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중요합니다. 무작정 나 세다고 들어가지 마세요. 겁나 새끼 딱 이런 식으로 뒤로 빠지세요. 어, 천천히 해보시면 돼요. 천천히. 아, 야, 이거, 이거 봐세요. 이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이로 들어갔어 봐요.
죽었습니다. 이 카직스의 가장 큰 단점이 방금 나왔죠. 피통이 없기 때문에 이 넣었다 뺐다 이 어그로 핑퐁을 굉장히 잘하셔야 되기 때문에 무작정 내가 잘 컸다고 해서 이로 들어가는 순간 바로 뒤져버릴 수가 있어요.
가엔나 키리비.
굉장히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는 누구 거죠?
평화가 함께.
바로는 바로 내 거. 어, 먹어주고 아래 용가리까지 뛰어버립니다. 자, 여기서 어, 이 새끼 깜짝 <laughs> 존나 아프지? 그냥 고립 뜨면은 이 큐 더블유 하면은 웬만하면 죽거나 빙사.
평화가 함께.
아, 둘 중에 하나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자, 이게 내 기억으로는 이 판이 애들이 이게 포기를 계속 안 해가지고 조금 애먹었던 기억이 있어. 어, 포기를 진짜 절대 안 하더라고. 왜냐면 나서스 농사 잘 지었고 뭔가 조합이 좋고 그러니까 사먹재기가 나가도 계속 막더라고.
가엔나 키리비.
근데 이게 또 막히더라고. 그래서 아무튼 이 경기를 끝까지 보면은 아, 진짜 이런 경기 진짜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 자, 이제 세릴다의 원한 나왔죠. 자, 그리고 사 코어로는 또 롱 소드 가. 어, 사 코어로는 뭐 갈지 솔직히 생각을 안 해봤는데 끝날 줄 알았어. 근데 아무튼 어, 상황에 맞춰서 가면 됩니다.
라스리안 온비.
자, 그 레드 먹어주고 이때부터는 jungling 속도가 좀 많이 빠르기 때문에 그냥 빨리빨리 정글 먹어주면서 움직이면 됩니다. 음. 그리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때부터는 아마 내가 좀 빨리 끝내야겠다 이 생각을 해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렌이 좀 강하기 때문에 좀 가렌 쪽에 붙어가지고 빨리 게임을 끝낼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 근데 가렌이 뒤져버렸어.
학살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내가 암살 작전, 여기 이정재처럼 암살 작전을 들어가. 이런 식으로.
전장의 지배자.
이런 플레이. 이거 그냥 뭐 지려버리는 플레이야. 아, 이런 식으로. 이게 고립이 떠있는 상태에서 보통 쓰리 코어 정도 뜨면은 진짜 세서 그냥 이게 투명 궁을 누르면 상대방 시야에 안 보입니다, 이게. 그렇기 때문에 뭔가 딱 궁 키고 그냥 가서 갑자기 진짜 쏜살같이 암살 탁 하고 보면은 애들 당황 빨아요. 이 새끼들 지금 존나 당황했죠. <gasps> 나도 당황했어요.
라스리안 온비.
이 뭐 이거 봐. 몸이 약하기 때문에 이, 와, 이거 죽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몸이 너무 약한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나 카직스 몸 약한 거 너무 좀 개오반데? 만약에 이런 생각을 하면은 뭐 만약에 에이피가 많다 그럼 주포 가주시는 게 좋고요. 뭐 에이디가 많다 그러면 뭐 칠흑의 양날도끼 뭐 이런 거 약간 피통 있는 거, 어, 피통 있는데 방반 있는 거 좀 그런 거 가시면 좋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음, 근데 나는 좀 킬을 많이 먹어서 다 죽여버려야겠다. 약간 이 생각으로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상대방 정글 계속해서 털어주시고요. 그러니까 할 거 없을 때는 상대방 정글 털고 못 나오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쓰리 억제기 같은 거 밀렸을 때 못 나가는 경우 많잖아요. 근데 보통 역전이 많이 나오는 경우는 그걸 나오게 했을 때 역전이 많이 당해요. 그러니까 상대 정글 억압 안 하고 애들 나와서 성장하게 만들면 보통 역전 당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왜냐면은 억제기 밀리면 슈퍼 미니언도 먹지 상대 정글까지 먹지, 그렇게 되면은 상대가 성장을 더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런 거는 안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그냥 미니언만 받아 먹을 수 있게, 이것도 최대한 안 받아 먹게 하면 좋긴 한데 아무튼 어, 이런 플레이 하면 좋고요. 이럴 때는 계속 더블 poking. 지금 제가 계속 안 들어가고 더블 poking 하잖아요. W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있기 때문에 W로 계속 poking 해주다가 각 나오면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카직스는요, 이런 대치 상황에서 계속 W만 갈겨주면 돼요. 그럼 일 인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갑자기 궁 키고 들어가서 한 명 암살하거나 이런 식으로. 어, 먼저 절대 선진입으로 혼자 깝치면은 절대 안 됩니다. 어, 그런 깝치는 경우 같은 거는 원콤 낼 수 있을 자신이 있을 때 하는 거고, 어, 그거 아니면은 웬만하면 계속 이렇게 W, W, W 계속 써주시면 좋아요. 오케이? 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자, 이제 딱 게임을 끝내러 가는데 이 새끼들이 진짜 계속 막아요. 미친놈의 새끼들 저거. 진짜 이게 요즘에 시즌 초라서 승리에 갈망한 친구들이 진짜 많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그래서 좀 사람을 잘 안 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이니시가 되잖아요. 조합이 개 좋아, 저희들이.
제압되었습니다.
졌어요, 또 여기서 한타가. 개질이죠. 그러니까 조합이 좋으면, 그래서 조합이 중요한 겁니다. 이거 만약에 내가 이렇게 킬을 안 먹었다? 지는 판이에요. 어, 조합이 너무 좋으니까. 하지만 저는 누구죠? 롤판티죠. 여기서 이제 우리 팀이 안 뺐어야 되는데 안 빼고 같이 딜을 해줬으면 뭔가 잡았을 텐데 이 쫄보 새끼들이 존나 도망가더라고요. 이런 바보 같은 새끼들.
제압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바로 먹고 끝내자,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제가 공격을 우리가 이제 끝내려고 바로 먹고 한 번 더 가는데 또 막혀요. 아, 진짜 이게 조합이 개사기입니다. 저, 저기 조합이. 제가 계속 이런 식으로 poking하면서 더블 쓰면서 제가 어그로도 끌고 뭐 잼병 잼병 다 하는데 억제기 쟤네도 진짜 징합니다. 징해.
흔들리지 말아요.
근데 이거 진짜 죽으면은 게임 진짜 마탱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조심조심 해야, 해야 돼서 최대한 좀 조심히 플레이했던 것 같아요. 그냥 빨리 들어가서 끝내고 싶었는데 너무 저항이 거세가지고.
평화가 함께하시.
우리 조합 봐봐. 존나 구리잖아.
집중하세요.
이렇게 이니시 개좋죠. 어, 근데 이거는 야스오 들어온 거 너무 좋았고, 아, 저거 주, 저거 죽었으면 게임 끝났는데 이것도 게임이 안 끝났어요. 근데 하지만 그래도 이제 슈퍼 미니언들과 룰라퐁 따위들이 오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밀어보자. 어. 하지만 그래도 못 밀었다. 아우, 진짜 저항이 거세죠. 어, 완전 그냥, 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렸다. 여기서 못 끝냈어요, 결국에. 결국엔 못 끝내고 집에 가서 영양 빨고, 아, 이거 좀 답이 없는데? 어, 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그래도 쓰리 억제기 나가서 이기긴 한 것 같은데 어, 뭔가 꽝한타보다는 그냥 옆에서 숨어가지고 그냥 쬐끼빠리 한번 해봐야겠다 이 생각했습니다. 아, 확실히 말 안 하고 하니까 실력 나오는 듯. 어, 그래서 말 안 하고 하면은 제가, 아, 그래서 좀 가끔씩 방송 끄고도 좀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좀 답이 진짜 안 나와서 넥서스 싸울 때 쳐도 됨 백도 제가 이렇게 채, 채팅을 쳤어요. 아, 너무 이게 꽝한타가 너무 불, 너무 조합이 안 좋으니까 어, 그냥 좀 교란 작전을 해야겠다. 원래 이럴 때 교란 작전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를 들어 꽝한타가 너무 안 될 때 너무 무식하게 꽝하지 말고 그냥 나는 여, 약간 옆에 숨어가지고 어, 계속 뭔가 상대방 어, 나 너네 끝낸다 끝낸다 이런 거 하면은 애들이 포지션을 잘 못 잡아요. 네, 요런 거 너무 좋죠. 나는 위에 있고 요네는 아래에 있고 그냥 약간 교란 작전 해버리는 거예요. 어.
흔들리지 마라.
자, 요럴 때 이제 요거는 어쩔 수 없이 애들이 막아야 되기 때문에 어 그냥 막아봐라. 저는 여기서 그냥 궁 키고 들어가서 이거 교란 작전 해버리죠. 그냥 교란 작전. 그래서 바로 쏘. 근데 막으려고 깜치기 때문에 죽여버리고 무쿠데키까지 그냥 개 갓나 새끼 이런 나오죠. 그런 식으로 해서 카직스 정글 지금 진짜 좋습니다. 제가 그냥 빈말하는 게 아니라 진짜 여러분들이 좀 요 영상 보고 아, 카직스 좋구나, 어 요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어, 그렇게 하셔서 특히나 저 티어 가면 양악 됩니다. 더 됩니다. 어, 네, 여기까지입니다. 예, 에메랄드처럼 보이지만 이거 전 시즌 마스터 다이아들 많거든요. 지금 여기 어, 본캐이기 때문에. 아무튼 여기까지.